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환경 개선을 위해 천오백억 원을 투자합니다. 수도권 매립지 비선호 이미지 개선 및 대국민 신뢰 회복을 목표로 하는 환경 개선을 위해 천오백억 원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매립지관리공사는 십이일 환경개선추진위원회를 개최해 제사 차 중기 환경개선 추진 대책을 심의 의결하고 전문적으로 체계화된 환경 개선으로 국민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공공기관 신뢰 회복 및 미래 발전 방향을 수립했습니다. 약 천오백억 원의 예산이 반영된 이번 중기 대책의 주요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수도권 매립지를 제이, 삼 매립장, 폐자원 에너지타운 등 환경관리권역과 드림파크 씨씨, 야생화단지 등 문화체육권역으로 나눠 권역별 맞춤형 환경관리 기법을 도입 운영하는 맞춤형 환경관리 과제. 둘째, 주변 거주지역을 직접 통과하는 현 수송도로 체계를 개선해 거주지를 우회하는 폐기물 반입 수송 대안을 추진하는 지역 상생협력 추진 과제. 셋째, 비선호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수도권 매립지 명칭을 공모 등을 통해 환경 주민 친화적 이름으로 재탄생시키는 친환경 공간 이미지 구축 과제 등 총 삼 대 항목입니다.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는 중기 개선 대책의 전문성과 공정성, 객관성 확보를 위해 전문가로 구성된 환경개선자문위원회를 통해 전반적인 실효성을 검증받을 계획입니다. 박용신 자원사업본부장은 기존의 단순 수치화된 목표 관리가 아닌 실질적인 환경 개선에 기여할 수 있는 중점 과제들을 마련했다며 환경부, 수도권 세 개 시도 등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력하며 관련 절차를 거쳐 이천이십삼 년까지 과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